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다음 함수 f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거가 나와 있죠. 그러면 일단은 문제 풀기도 전에 윗끝 아래끝 같은 값 대입하는 게 좋아요. 그럼 x에다 1을 넣어보겠습니다. f1은 2 더하기 4a가 나오죠. 이건 0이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게 몇이 돼요? 문제에서 0서부터 1까지 ft dt라고 합니다. 자, 이걸 인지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문제 쓰이든 안 쓰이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0도 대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0을 대입하면 integral 0을 대입하면은 3a 더하기 1서부터 0까지 ft dt네. 그러면은 이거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붙여진데 윗끝 아래끝 변하겠죠? 아, 얘가 3a구나. 그래서 a 값이 쉽게 나오겠다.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가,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f3을 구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f3은 얘를 양변을 미분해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좌변 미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f 더하기 x, f prime x 이렇게 되고 우변은 6x제곱, a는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대입한 상황에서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0 더하기 fx 이렇게 되겠죠. 없어지겠죠. 양변 x로 나누면 f prime x가 나오네요. 그러면은 6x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적분하시면 되겠습니다. Fx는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c가 되는데 c 값은 어떻게 구할까요? 여기서 1을 넣으시면은 이거라고 했잖아. 이게 몇이야? A가 아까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럼 f1을 구하시면 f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c가 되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6입니다. 그래서 c 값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f3을 구할 수가 있죠. f3은 3을 대입하시면 27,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5가 되기 때문에 10이 되겠네. 그래서 둘이 더하라고 합니다. 문제에서. 그러면 더하면 8이 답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